나무를 만지거나 부러뜨린 사람은 모두 변을 당한다. 신계리 마을에 자리한 미스터리한 나무, 그 나무에 얽힌 사연을 들여다본다. 하영에 귀신이 산다. 직접 제보를 받고 찾아간 대저택의 한복집. 그곳에서 매일 심상치 않은 일들이 벌어진다고 하는데 한복집을 공포로 떨게 한 귀신의 정체를 밝혀본다. 내 눈에만 보이는 의문의 남자, 게다가 저절로 작동되는 컴퓨터, 재기발랄한 개그맨 양세형과 남명근이 소름 끼치는 괴담을 털어놓았다.
안녕하세요. 트루스토리 레드아이의 서영입니다. 얼마 전 기적과도 같은 일이 있었습니다. 척추 부위에 총알 파편이 박혀서 고통을 겪고 있었던 한 청년이 제거 수술 없이 기침을 통해서 총알을 배출했다고 하는데요. 미국 워싱턴주에 살고 있는 이십구 세의 청년은 지난달 총격으로 인해서 총알 파편이 척추 부위에 박혔다고 합니다. 하지만 신체마비 등 부작용을 우려해서 총탄 제거 수술을 받지 못하고 있었다고 하는데요. 그러던 어느 날 기침을 했더니 갑자기 총알 파편이 튀어나와 본인은 물론 주위 사람들을 깜짝 놀라게 했다고 하네요. 이렇게 세상 곳곳에는 신기한 일들이 매일 일어나고 있습니다. 과연 오늘은 어떤 놀라운 이야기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을까요? 말레이시아 북부 프라이의 한 마을에서는 한 나무가 화제가 되고 있다고 합니다. 십 년이 된 이 나무의 잎에서 무서운 사람의 얼굴 형상이 나타나기 때문이라는데요. 그래서 사람들은 이 나무를 귀신나무라고 부르고 있다고 합니다. 이 기괴한 잎은 이 주 만에 떨어졌지만 마을 사람들과 구경꾼들은 이 나무가 불길한 기운을 전해준다고 생각해서 아무도 손을 대지 않았다고 하는데요. 우리나라에도 매번 불길한 기운을 전해준다는 이 나무가 있습니다. 과연 이 나무에는 어떤 사연이 담겨져 있는 것일까요?
논 한가운데 우뚝 솟아있는 나무 한 그루. 일명 신계리 나무라 불리는 이 나무는 약 삼백 년 전부터 마을 사람들과 함께하게 되었다는, 언제부턴가 한 나무에서 일어나는 갖가지 불운의 사건들. 과연 이 나무에는 어떠한 비밀이 담겨져 있는 것일까? 경기도 안성. 오랫동안 사람들의 인적이 뜸한 한 그루의 나무가 있다는 제보. 우리는 마을 이장님을 찾아 그 나무에 대해 물어봤는데,
큰 일이 일어나거나 하면은 그 나무 자체가 에, 그 풍란이 일어나요. 한쪽 가지가 죽는다든가 그 나라에서 좋은 일이 있거나 이러면은 꽃이 펴요. 꽃이.
좋은 일과 나쁜 일을 암시해준다는 미스터리한 나무. 우리는 그 사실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 문제의 나무를 찾았다. 나무의 주인은 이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까?
불편하신 점 없으세요?
아, 농사는 지장이 많지요. 기계가 이렇게 갖고 와서 뭐 자꾸 뽕도 더 다녀야 되고, 또 일꾼들이 그냥 한 십 분 섰어야지, 또 늘어서야지. 근데 지금 기계로 하니까 별건 아닌데. 옛날엔 지장 많았지.
이렇게 두 개를 잘라버렸어. 그런데 집안에 큰 싸움이 일어 벌어졌어. 형제간에. 그래서 지금 말도 않고 지내.
나무가 자신들에게 악영향을 미친다고 믿는 사람들. 과연 이 나무의 정체는 무엇일까? 우리는 나무에도 기가 있다는 사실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 풍수지리가를 모셨다. 나무가 있는 주변에서 흐르는 기를 나침반으로 측정하는 풍수지리가.
자연이 놔뒀으면은 이게 좋은 기가 되는데 다 파괴돼서 이제 이만큼 남았잖아요. 그게 사람으로 말하면 악만 남은 거지. 에? 안 좋은 거죠. 지금 어, 이 형상으로 봐서는 상당히 그 불만이 많은 거죠.
농사일을 할 때마다 항상 많은 지장을 주었다는 나무. 주인은 그 나무를 없애기 위해 톱을 들고 나무 앞으로 다가갔다고 하는데 그때였다. 나무를 베려는 순간 두통과 빈혈 증상으로 그 자리에서 쓰러지고 말았다.
파괴한 사람이라든가 또 이 마을 같은 곳에서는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이런 것은 그대로 보존해 두는 것이 가장 바람직한 일입니다.
나무를 함부로 건드리면 병이나 해를 불러일으킬 수 있다는 풍수지리가의 말. 그렇다면 혹시 이곳에 한 맺힌 영혼이 자리 잡고 있는 것은 아닐까? 우리는 영적인 존재를 느낄 수 있는 무속인을 모셨다.
이 나무에 지금 저 혼령이 영혼이 두 분이 계셔요. 남자 여자. 이게 부부라고 하네. 자손을 얻지 못하고 간 부부. 이 마을의 수호신이란 말이에요. 따지고 보면 지금 저 마을을 바라보고 있는 나무 자체를 요거를 잘 우리한다라고 하면은 마을이 더 좋아질 수 있지 않았는가.
많은 영들이 마을을 보호하고 있다는 무속인. 이 때문에 그 마을을 바라보고 있는 나무는 마을을 지키기 위해서도 꼭 필요한 존재라고 하는데.
좋죠. 마을에 진짜 어, 동네를 마을을 훈훈하게 해주는 수호신이라고 봐야 되겠죠.
그렇다면 이 나무의 정체는 무엇일까?
근데 확실한 거를 몰라요.
백 살을 넘은 분들 노인도 그걸 아는 분이 없어요.
나무의 정확한 이름을 모르고 있다는 주민들을 위해 제작진은 식물 전문가를 모셨다.
나무 주위를 돌아가며 꼼꼼히 살펴보는 최명섭 박사.
벚나무의 일종이에요. 근데 이거는 그 기룩나무라고 하는 거예요. 아, 이거는 독성은 없어요. 저 이른 봄 되면은 새잎 나올 때는 그 따다가 뜨거운 물에 데쳐가지고 나물로도 먹고, 예, 그런 데도 씁니다. 그리고 가지 같은 경우는 뜨거운 물에 푹 삶았다가 욕조에 부어가지고 그 물을 담그면은 이 피부가 이 저 혈액순환이 잘 되고 그렇죠.
독성과는 상관없으며 식용으로도 가능하다는 이 나무.
원래 이 나무는 깊은 산, 계곡, 물기가 많은 곳에 사는 나무입니다.
그렇다면 이 나무는 왜 논 한가운데 위치해 있는 것일까?
어떻게 보면은 여기가 작은 구릉이 하나 있었는데 작은 동산이 이제 농경지원하고 차츰차츰 자꾸 깎아내다 보니까 이만큼 남은 거 아닌가 합니다.
이처럼 제작진이 만나본 세 분야의 전문가들은 신계리 나무가 마을에 좋은 영향을 가져다 준다는 결론을 내렸다. 그렇다면 마을 사람들이 나무에 대해 너무 숭배하거나 과신할 때 좋지 않은 영향은 무엇일까?
귀신을 믿는 심리는 우리 인간이 나약하고 불안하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지나쳐서 너무 숭배하거나 몰입하게 된다면 자신의 합리적이고 이성적인 판단을 그르치게 될 수 있는 겁니다. 어느 정도 귀신적인 존재를 통해서 마음의 위안을 얻는 것은 그리 나쁘지 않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신계리 나무에 대해 좋지 않은 일도 있었지만 깨달음을 얻은 경우도 있다고 하는데, 마을 사람들이 나무를 위해 앞으로 바라는 점은 무엇일까?
아무 재난 없고 마을이 잘 돼서 부자 되고 에, 평화스러운 마을이 되기를.
오늘도 논 한가운데 위치한 신비한 나무는 신계리 마을을 지켜주고 있다. 하지만 아직까지도 나무에 대한 꺼림직한 생각을 떨쳐버리지 못한다는 사람들. 정말 나무로 인해 그 모든 불행들이 찾아왔던 것이었을까? 신계리 나무에 대한 사연은 아직까지도 명확히 풀리지 않는 미스터리다.
신계리 나무라고 불리는 이 나무는 약 삼백 년 전부터 마을 사람들과 함께했다고 하는데요. 그러나 어느 누구도 이 나무가 어떻게 해서 논 한가운데에 자리를 잡게 되었는지는 아는 이가 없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 신계리 나무와 관련된 불길한 사건들에도 불구하고 마을 사람들은 이 나무를 악령의 나무라고 보지는 않는다고 하는데요. 오히려 마을을 지켜주고 나쁜 마음을 먹지 않도록 깨달음을 준다고 믿고 있다고 합니다. 아무리 나쁜 일을 당해도 불행을 극복하고 그 속에서 교훈을 얻을 수 있는 것은 사람의 마음가짐에 달려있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겠죠.